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해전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가 뭘까? 뉴스나 신문 또는 유튜브 영상들을 보다 보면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한 것이 매우 많죠. 다시 반격한다느니 무슨 도시를 탈환했다느니 전선이 고착화되었다느니. 근데 여기 흥미로운 점이 한 가지 있어요. 보도되는 수많은 전투들 속에서 해전, 바다에서 함대함끼리 붙는 해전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크라이나 해군은 주력 군함을 하나도 소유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러시아 흑해 함대 영향권에 맞닿아 있어 해군이 없을 리 없는 우크라이나인데 1년이 넘는 전쟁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해전이 없었다는 것은 정말 흥미로운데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있었는데.
엄밀히 말하면 해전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는 1992년 소련으로부터 독립했습니다. 당시 소련군의 흑해 함대의 절반을 인수하면서 세계 순위권 안에 드는 해군력을 보유하게 되었죠. 심지어는 킬로급 B-871 잠수함과 핵미사일까지 보유하는 등 흑해를 자기 앞마당 연못 다루듯 하였죠. 헌데 친서구권과 친러시아 세력 간의 의미 없는 정치 싸움, 부패한 정치인들, 실패한 경제 정책들로 재정난이 심해져만 갔고 노후화된 전함들을 퇴역시키는 동시에 이를 대체할 새로운 전투함들이 도입되지 못하기 시작합니다. 앞서 언급한 킬로급 B-871 잠수함조차도 예산 부족으로 5년 뒤인 1997년 러시아에게 반환까지 하게 되죠. 그렇게 해군 전력이 약화되어 가던 도중 2014년 우크라이나 해군에게 괴멸적인 데미지를 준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크림반도 합병. 쉽게 말해서 크림반도에 주둔하고 있던 우크라이나 함대 자체가 러시아의 크림반도 합병으로 통짜로 넘어가게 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 한 가지. 그냥 가만히 통합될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 오데사 항이나 다른 해군 기지로 이동해 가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의아해 하실 텐데, 이를 예상했던 푸틴과 러시아 해군이 세바스토폴에서 예인선들을 동원하여 정박 중인 우크라이나 군함의 출항을 막았었답니다. 게다가 도노즐라프만에 정박한 우크라이나 해군의 군함들도 봉쇄하기 위해 항구 입구 쪽에 퇴역 대잠함인 오차코프를 포함한 4척을 자침시켜서 못 나가게 만들기까지 했답니다. 반도 합병과 동시에 우크라이나 함대를 통짜로 먹을 작정이었던 거죠, 처음부터. 거기다 친러시아 세력인 해군 총사령관 데니스 베레좁스키 소장을 비롯한 주요 지휘관들이 러시아로 전향한 탓에 크림반도에 남은 해군 전력들을 통솔할 지휘체계가 없었던 것도 괴멸의 큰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나포되고 배반한 선박들을 제외하면 솔라포티치 지휘함, 콘스탄틴 올샨스키 상륙함, 유리 올렌피렌코 초계함, 빈니차 초계함, 체르니히우 소해정, 체르카시 소해정 이렇게 6척만이 잔류하게 되었고, 필사의 탈출을 시도하였으나 체르니히우, 슬라보디치, 키로보흐라드함이 항복하고 페오도시아에 주둔한 해병 대대들이 점령당했으며 콘스탄틴 올샨스키 상륙함은 나포가 되어버립니다. 이로써 크림반도 합병으로 인해 해군사령부, 예비사령부, 제1수상함여단, 제3수상함여단, 제5수상함여단, 제8지원함사단, 제18지원함사단 외 51척의 군함과 13곳의 해군 주요 시설을 상실하게 되죠. 말 그대로 전쟁 없이 괴멸이 되어버렸습니다. 경제력이 풍부하고 유복한 나라였다면 이 손실을 어떻게든 다시 메꾸겠지만 우크라이나는 기나긴 돈바스 내전으로 상황은 악화만 되어갔고 우크라이나 해군이 보유한 대다수의 함정은 해양 경비정들 뿐이었죠. 보통 국가의 기함은 강력한 해군력의 상징으로 항공모함 또는 최신 구축함 등이 선정되기 마련인데 위에 언급한 사건들로 우크라이나 해군의 기함은 1990년에 만들어진 3100톤짜리 호위함 헤트만 사하이다치니함이었습니다. 헌데 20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유일했던 주력 해군 정박기지 베르단시크 기지가 함락되면서 유일한 전력이면서도 기함인 헤트만 사하이다치니가 자침되며 이렇다 할 해군 전력을 모두 잃게 됩니다. 갖고 있는 거라곤 해양 경비정들 뿐이었죠. 공격용이 아닌 상륙함과 지원함을 제외하고 우크라이나가 보유하고 있는 해군 함정들 중 최대 톤수의 공격용 함정이 아일랜드급 168톤 경비정 1척, 그리자 M급 54톤 경비정 4척, 주크급 40톤짜리 경비정 7척. 참담하죠. 하지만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은 육상과 상공에서 항전하는 육군 공군과도 다를 바가 없기에 미사일과 자폭 드론을 활용한 저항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는데요. 2022년 4월 15일 러시아 흑해 함대의 자랑이었던 기함 모스크바함을 넵튠 미사일로 격침시켰고 바이락타르 드론과 카미카제 수상 드론으로 소규모 고속정 및 보조정에 계속해서 공습을 이어나가고 있답니다. 현재까지 드론 공습과 미사일을 통한 성과는 엘리게이터 상륙함 1척, 슬라바급 순양함 1척, 고속 강습정 1척을 비롯한 총 11척을 격침시켰으며 로프카급 상륙함 2척, 비코프급 경비함 1척을 비롯한 6척을 손상시켰다 합니다. 물론 바위의 계란치기라 전황을 뒤집을 만한 그런 성과가 아닌 것은 맞아요. 하지만 약소국의 해군이 강대국 해군을 상대로 지속적으로 출혈을 강요해 수상함 전력을 소모시키고 해상작전에 제한을 거는 것만으로도 이미 역할을 충분히 수행 중인 것이죠. 거기다 러시아 흑해 함대는 북방 함대나 태평양 함대에 비해 우선순위가 매우 낮은 함대이다 보니 손실된 전력을 메꾸기 위해 지원이 더딘 상태라 이러한 소소한 출혈들도 큰 변수로 작용될 수 있답니다. 러시아도 자폭 보트와 드론의 위험성을 인지했는지 대형 군함들이 입출항할 때 헬기와 고속정의 호위를 붙이는 모습이 위성사진으로 관측되기도 했답니다. 유의미한 모든 해상 전력을 잃은 우크라이나는 터키의 지원을 받아 2022년 우크라이나 영웅 헤트만 이반 마체파의 이름을 따와 최신형 초계함인 아다급을 도입하기로 결정하였고 2022년 10월 진수가 되었습니다. 단 한 척의 군함인지라 얼마나 많은 성과를 만들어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괴멸된 우크라이나 해군의 첫 주력 함정 회복이다 보니 의미가 없지는 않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해전이 벌어지지 않는지, 그리고 왜 우크라이나 해군은 수상함 전력을 보유하고 있지 않는지 궁금증이 해결되셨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다음에 더더욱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